네 명의 후보가 선거에 뛰어들었는데요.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선거구 판세를 좀 예측을 해주시죠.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전형적인 이제 티케이, 이제 보수, 보수의 이제 정서고, 여기에 그리고 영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 무소속 후보를 당선시켜 준 적이 없습니다.
네, 보수 텃밭. <laughs> 네. 한 번도 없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장윤석 후보는 전, 전엔, 전자에는 이제 뭐 한국당 하면서 이제 뭐 보수고 했지만 지금은 어쨌든 이제 무소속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그래도 이, 이번 판세 같은 경우에 예측 불허 상황으로 가는 부분이 지역에 이제 황병직 도의원 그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지만 이분의 지지 세력, 이분이 지금 장윤석 캠프에 합류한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그쪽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어떤 파급 효과를 낼지 이 부분은 이제 영주하고 이 영양 봉화 울진 선거구에서 한번 지켜볼 만한 이슈로 보입니다.
음. 음. 이번에 처음 나올지 이걸 좀 지켜 무소속 후보가 과연 당선이 될 수 있을지.
네, 그리고 여기에는 보면은 이제 지금 현 엄태항 군수 지지하시는 분, 그리고 전 박노욱 군수 지지하시는 분, 요거 이 부분 또 갈려져 있거든요.
네. 네. 나뉘어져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좀 재밌습니다, 보면. <laughs>
어떻게 될까? 음. 당사자분들은 안 재밌을 텐데 보는 사람은 세상 재밌겠네요. <laughs> 우형진 후보님은 어떻게 보세요, 판세를?
일단 그 수치로 조금 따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영주 인구가 약 십만 칠천, 팔천 정도 되고요. 나머지 영양, 울진, 봉화 이 지역 세 지역이 합쳐서 약 십만이 좀, 조금 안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영주를 공약하는 후보가 조금 더 유리한 어, 위치에 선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그 영주 자체에서도 지금 후보가 두 분이 나와 계세요. 예, 정당 후보, 그다음에 무소속 후보 이렇게 나와 계신데 실리와 명분으로 이렇게 조금 어, 갈등의 영상이 조금 보이고 있어요.
네.
이걸 어떻게 어, 봉합하느냐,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해결점을 제시하느냐, 이게 이번 선거 판결에, 판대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또 이 판세를 볼 때 여론조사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자료 대마왕님 <laughs> 알려주시죠.
네. 네, 그 경안일보랑 봉화일보가 여론조사 기관 경북리서치에 의뢰해서 삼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틀간 여론조사를 진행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오백오십 명 대상으로 백 퍼센트 유선 에이아르에스거든요.
음.
이 부분은 뭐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이 민주당 황재선 후보가 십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박형수 미래통합당 후보가 사십칠 퍼센트, 그리고 김영규 국가혁명배당금당 후보가 삼 점 이 퍼센트, 이 장윤석 무소속 후보가 이십 점 팔 퍼센트인데, 어, 없거나 모른다라고 답한 후보가 십사 점 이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음. 어우, 높네요. 네. 음, 네.
아직까지 표심을 정하지 않은 분들이 이 정도가 나왔는데, 일단은 박형수 후보가 이 미래통합당 프리미엄을 얻-, 얻어서 이 사십 퍼센트 후반대를 얻긴 했는데, 다만 이게 유선 에이아르에스 백 퍼센트다 보니까 어, 요즘 이 추세는 대부분 무선 여론조사를 위주로 하거든요.
네.
다만 이 경북 지역, 북부 지역의 경우에는 이 농촌 지역이 많으니까 유선을 어느 정도 반 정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무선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젊은 층의 표심은 잘 안 잡힌 거죠.
음.
이래, 이렇게 봤을 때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황재선 후보가 실제 투표에서는 조금 더 득표율을 가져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그리고 지역 간 차이가 좀 많이 드러났어요.
음.
이 박형수 후보의 경우에는 울진에서 압도적인 득표 지지율을 보였고 어, 장윤석 후보는 영주에서 상대적으로 박형수 미래통합당 후보에 버금가는 이 지지율을 보였거든요.
네.
이 남은 기간 동안 앞서서 피 위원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이 영주에서 어, 표심이 어느 방향으로 흐를 거냐 이 부분이 좀 주목이 되고요.
음.
또 한 가지는 후보 네 명 가운데 세 명이 다 율사 출신이에요. 사법고시 출신들. 그러니까 영주는 왜 이렇게 검사 출신들이 많은가.
그러니까요. <laughs>
어, 이번에는 여기에 조금 신물난 유권자들이 이 배당금당 후보에게 표를 또 던지게 됐을 때, <laughs> 네, 표를 던지게 됐을 때 지금 여론조사에서도 삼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잖아요.
음. 웃지 마세요. 이거, <laughs> 네. <laughs> 네.
음. 던지게 됐을 때 어, 이 실망한 유권자들이 이쪽으로 표가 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다수 득표하는 후보들이 자기 표가 빼앗길 수도 있거든요.
음.
이 부분도 저는 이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판세 어떻게 보세요?
음, 예. 어, 뭐, 새 의원분들께서 어, 하신 말씀처럼 어, 이 보수 성향이 강한 지역구에서 어, 미래통합당의 일단 공천을 받는 그 박형수 의원이 상당히 좀 유리하지 않느냐.
음.
또 특히 이제 가장 그 인구가 많은 영주시의 후보가 이제 두 번이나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표가 분산되고, 그래서 어, 좀 어부지리로 울, 울진 출신인 어, 박형수 후보가 좀 많이 앞서지 않느냐 그렇게 봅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는 어, 이 무소속 후보와 또 이 그, 어, 민주당 후보가 얼마만큼 표심을 공략하느냐, 여기에 어, 결과가 달려있다고 그래 생각이 듭니다.
네. 네.